미세먼지의 원인 중 하나로 노후 경유차에서 발생되는 배출가스를 꼽죠. 이에 시흥시는 미세먼지 감축을 위한 배출가스 저감 사업에 삼십구억 원을 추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시흥시는 이십구일 노후 경유차에서 발생되는 배출가스 저감을 위해 올 하반기 운행차 배출가스 저감 사업에 추가로 삼십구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하반기에 추가 시행될 사업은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매연 저감장치 부착 지원이며 오는 유월 일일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신청받습니다. 조기 폐차 신청 지원 대상은 자동차관리법에 따라 관능검사 결과 적합 판정을 받고 시흥시에 등록된 차량 중 신청일 이전 육 개월 이상 연속으로 대기관리권역에 등록된 차량 등이 해당됩니다. 시 관계자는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발령 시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에 대한 과태료 부과 유예 기간이 올해 십일월까지인 만큼 조기 폐차, 저감장치 부착 등의 저공해 조치를 조속히 이행해야 한다며 차량 소유자들의 적극적인 사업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이 밖에도 시는 경유차 폐차 후 엘피지 화물차를 신규 구매할 경우 사백만 원을 정액 지원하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으며 잔여 물량은 칠십삼 대로 이억 구천이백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